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우리 그 무한등비 수열에 관련된 계산 문제. 무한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 상당히 중요하죠. 뭡니까? 다시 한번 리뷰. 무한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 초항이 0이거나 공비 R가 마이너스 1보단 크고요, 1보단 작거나 같다 등호 들어가. 무한등비 수열은 1 등호 들어간다. 그치? 됐어요? 그 수렴 조건하고 그 다음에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밑이, 근데 밑이 어떻게 해요? 밑의 절대값이 1보다 커서 어떻게 돼요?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는 상태에 분자 분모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 비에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잖아. 원래 원칙이 뭐라고요? 자꾸자꾸 분모의 레벨이 가장 높은 밑의 절대값이 가장 큰 그러한 무한대로요 분자 분모를 나누어서 수렴하는 형태로 자꾸자꾸 바꾸어줘서 하는 게 우리의 계산하는 게 우리의 극한값을 계산하는 원리 원칙인데, 그죠? 나중에 익숙해져 가면 어떻게 돼요? 한 번에 슈를 보고서 정리할 수도 있다 라는 얘기 했었지, 그치? 그래서 이번 강의는요, 고로고라 문제들을 풀면서 고로고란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그쵸? 원리만 깨달으면 돼. 원리만 깨달으면 돼. 출발해 봅시다. A103 F1이에요. F1에 이제 극한 문제가 3개가 나와 있는데 볼까요? 1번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2의 마이너스 n승 다음에 더하기 2의 n-1승 하고요. 이것분의 2의 마이너스 n승 하고요. 다음에 마이너스 2의 n 플러스 1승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됐죠? 자, 얘는요, 조금 간결하게 우리 지수법칙 배웠으니까 좀 정리해주면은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요놈부터 볼까? 2의 마이너스 n승은 사실은요, 2가 분모에 n번 곱해져 있어요. 2의 n승분의 1 이렇게 갈 수 있죠. 그쵸? 다음에 더하기 얘는요, 2의 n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2의 n승하고 2의 마이너스 1승은 2분의 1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2분의 1 이렇게 사실 이렇게 바꾸는 거는 우리 지수와 로그에서 학습했던 내용대로 샥샥 바꿔주면 되는 거란다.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2가 분모에 n번 곱해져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2의 n승분의 1. 그쵸? 마이너스 n은요, 2의 n승 곱하기 2의 1승이니까 2 곱하기 2의 n승 이렇게 가능하겠지. 그치? 됐어요. 자, 보자마자 얘는 2의 밑이 1보다 크죠? 그걸 무한히 곱하면 무한대분의 찌찌 얘는 0으로 갑니다. 얘도 0으로 가죠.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봐, 얘가 다른 색으로, 노란색으로. 얘는요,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잖아. 그죠? 그죠? 무한대로 가는데 근데 동급의 무한대니까 그놈의 계수비 2분의 1 빼기 2 결과적으로 어떻게 이제 2배 2배 마이너스 4로 간다. 이렇게 정답이에요. 그쵸? 얘는 어차피 0으로 갈 거고 0으로 갈 거고, 그쵸? 동급의 무한대니까 어떻게 돼요? 얘는요. 예. 아, 2분의 1분의 마이너스 2, 2배 2배 주면 마이너스 4로 간다. 이렇게 정답. 바로 갔으면 좋겠다. 그쵸? 응? 바로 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밑이 이제는 문자가 이렇게 상수로 되어 있잖아. 그럴 때 어떻게? 깔끔히 지수 법칙 같은 걸 이용해서 배웠던 지수와 로그에서 배웠던 지수의 계산처럼 정리해주고 얘는 0으로 갈 거고 얘는요 무한대로 가는데 동급의 무한대, 그죠? 무한대, 동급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그러한 비율이 같게끔 증가하고 있으니까 계수비로 끝난다. 이렇게, 그쵸? 물론 여기서 어떻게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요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돼. 2의 n승으로 분자분모를 나눠줍니다. 다시 한번 나눠주면 얘는요 2의 n승의 제곱, 다시 2의 n승 분모의 무한대 요놈으로 나눠주는 거죠. 그쵸? 어떻게 하면 2의 n승의 2의 n승의 제곱분의 얼마다 1 이렇게, 그쵸? 더하기 2분의 1 하고요. 나누면 얘도 2의 n승이 얼마다 제곱분의 1 하고요. 더하기 2 빼기 2 이렇게 남겠죠. 그쵸? 얘는 어차피 무한대니까 무한대분의 찌찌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고 얼마입니까? 2분의 1분의 마이너스 2니까 결과적으로 2배 2배 주면 이렇게 정답 나오는 건데 이제 이렇게 가지 말고요. 가지 말고 원리 알았으니까. 왜? 어차피 누가 살아남아요? 무한대, 동급의 무한대 앞에 있는 계수 2분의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 결과적으로 그놈만 살아남잖아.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이 상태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00 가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요 놈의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아니라 같은 레벨의 동급의 레벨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변수가 지수에 있을 때야. 그때에 앞에 있던 2분의 1 빼기 요 계수비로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으면 편히 계산할 수 있겠다. 됐어요? 만약에 문제에서 여기 이렇게 이따 또 문제 나온다. 3의 n승 막 이런 식으로 딱 버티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가 얘보다 형님이죠. 그쵸? 얘가 더 레벨이 높은, 더 무한대로 발산하는 속도가 빠른 새끼 알겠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얘도 무한대면 얘가 정말 무한대. 얘는 약간 좀 찌찌의 무한대. 속도가 좀 늦어. 알겠어요? 얘가 훨씬 더 기하급수적으로 쳐올라갑니다. 나중에 지수함수 그래프 보면 눈으로도 볼 수 있어. 그쵸? 근데 그냥 숫자만 넣어봐도 뭐 3, 2, 다음에 9, 4, 27, 8, 81, 뭐예요? 16, 뭐 이런 거잖아. 그쵸? 243, 32 점점 벌어져서 같은 무한대가 아니야. n이라는 변수가 무한대로 갈 때 얘가 훨씬 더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무한대분의 찌찌에 해당하고 이럴 때는요 0으로 간다. 이렇게 독해하면 되는 거야. 그치? 만약 여기가 이거 4n승 있으면 어때요? 얘 어차피 00이고, 그죠? 무한대 무한대 얘가 형님이죠? 그러니까 얘는 찌찌의 무한대, 얘가 메시, 조기축구 어떻게? 무한대인데 앞에 마이너스 2가 있잖아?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고 때려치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가자고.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원리는 분모의 레벨이 높은 무한대로 나눠주는 거고, 그쵸? 2번 볼까? 2번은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3의 n승 마이너스 2의 n승이 있어서요. 그렇죠? 얘도 사실은 보자마자 끝났어야 돼. 왜요? 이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라고 그런 형태라고 최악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건 최악이 아니야. 왜? 아니, 같은 무한대가 아니잖아. 누가 메시야? 자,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근데 미세 절대값이 1보다 커서 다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잖아. 근데 누가 메시야? 얘가 메시야. 얘가 메시야. 얘는 조기축구, 그쵸? 축구를 잘 모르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할까요? 얘가 김연아 피겨 선수, 얘 김연아고 얘는요, 김연아 키즈, 그냥 꿈나무 초등학생 피겨 선수. 알겠어요? 같은 피겨 선수가 아니라고. 같은 무한대가 아니야. 얘가 월등하니까 당연히 보자마자 이렇게 무한대로 발산한다 해도 상관은 전혀 없다. 그쵸? 없는데 이걸 굳이 이제 원리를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왜 그렇게 된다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보여주는 방법은 잘 봐. 자꾸자꾸 어떻게 만들어주는 거야. 무한대분의 찌찌 형태로 수렴하는 형태로 바꿔주는 게 우리의 목적이야. 극한의 계산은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원래 풀이는 3의 n승, 2의 n승 있으면 잘 들어. 더 큰 놈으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3의 n승에 묶어줘. 미세 절대값이 더 큰 놈으로 묶어주면은요. 묶어줘도 되고 3의 n승으로 나눠준다고 해서 상관이 없는데 묶어줍시다. 묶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3 묶어주면 1 남겠죠? 3의 n승 3분의 2 얼마입니까? n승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3의 n승 묶어주면 1 남겠고, 그쵸? 3의 n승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쵸? 3의 n승분의 2의 n승인데 n승 묶었어. 안 헷갈리지? 얘가 어디로 갑니까? 요놈이 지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니까 그걸 곱하면 곱할수록 어떻게 0으로 가버리잖아. 결과적으로 남는 건요, 무한대 곱하기 1이니까 어디로 간다고요? 무한대로 발산하는 건데 바로 갈 수 있으면 좋겠다고. 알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됐어요? 다음 3번입니다. 3번을 봤더니 3번은 이제 F1의 3번. 3번은 말이다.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3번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3의 n승 더하기 2의 n승분의 다음에 루트 8의 n승 하고요. 다음에 더하기 3의 n-1승이 있어서 그렇죠? 잘 봐. 바로 한번 풀어볼게. 자, 이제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 분모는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분자도요 무한대죠. 왜요? 밑이 1보다 크니까 얘도요 3이니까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그렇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에요. 변수가 어디 있어? 변수가 지수에 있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근데 다 살필 게 아니라 누구만 살피면 돼요? 미세 절대값이 가장 큰 놈만 살피면 되는 거야. 그게 가장 기하급수적으로 가장 가장 빠르게 무한대로 발산한 놈이니까 어떻게? 분모에서는 얘가 대표주자, 얘는 좀 찌찌야. 그쵸? 얘 같죠? 루트 8보다는요 3이 더 크니까 얘가 대표주자예요. 그쵸? 그냥 보자마자 나머지는 무한대로 가고 있지만 얘네들이 증가하는 속도를 못 따라가. 따라서 얘네들만 비교하면 되겠다고. 그죠? 무한대 3n승의 앞에 계수 1 있잖아. 요건 뭐야? 요건 사실은 3의 n승 곱하기 3의 마이너스 1승은 3분의 1이죠. 따라서 요놈은 3의 n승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계수가 3분의 1인 거야. 1분의 3분의 얼마다? 예. 3분의 1이 우리가 찾는 극한값이 되는 거죠. 그렇죠?
빨라? 빠르면 비행기죠. 다시 아무것도 아니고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무한대면 무한대인데 근데 얘가 형님 분모에서는 분자에서 얘랑 같은 레벨의 무한대는 얘밖에 없어. 알겠냐? 나머지 어차피 다 죽을 거라고 이따 보여주겠지만 다 죽을 거니까 요놈과 요놈만 비교하면 되는 거야. 알겠냐? 3의 n승 앞에 계수가 1이 있죠. 얘는 정리하면요 사실은 3의 n승 곱하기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사실은 3분의 1 곱하기 3의 n승인 거지. 그럼 봐. 얘 분모의 3의 n승, 분자의 3의 n승, 계수는 1하고 3분의 1, 1분의 3분의 1, 3분의 1로 간다고. 원래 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분자 분모를 뭐로 나눠줘야 돼? 당연히 분모의 레벨이 가장 큰 3의 n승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어 줍니다. 3의 n승으로 분모를 나눠주면 얘는 1 되겠죠? 3의 n승으로 나눠주면요 3의 n승분의 2의 n승이고 n승 묶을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이해 가죠? 자, 분모만 3의 n승으로 나눠주면 안 되겠고 분자도 3의 n승으로 나눠주면요 3분의 루트 8 하고 이렇게 n승 가능해요. 그죠? 얘는 사실은 루트 8의 n승이라도 상관이 없는 거니까 이걸 3의 n승으로 나눠준 다음에 n을 묶어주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제 말 이해가지? 다음에 더하기 요놈이 뭐냐면 요놈은 사실은 3분의 1 곱하기 3의 n승인데 지금 분자 분모를 3의 n승으로 나누고 있으니까 3분의 1만 떡하니 남겠죠. 그쵸? 됐냐? 보여 이제? 자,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근데 이 3분의 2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잖아. 곱하면 곱할수록 얘는 0으로 가버리겠죠. 어차피 죽을 거라고. 얘도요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3분의 루트 8, 분모 루트 8이 3은 루트 9니까 분자 루트 8이 루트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얘는요, 얘도 1보단 작은 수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요. 곱할수록 0으로 가겠죠. 당연히. 그죠? 그러니까 어디로 수렴합니까? 1분의 3분의 1, 3분의 1로 수렴한다 이렇게 가는 건데 이제 앞으로 이렇게 계산하는 게 원리인데 어떻게 자꾸 자꾸 0으로 가게 수렴 무한대분의 찌찌 형태로 바꿔주는 게 원리인데, 그쵸? 원리인데 이렇게 가지 말고 바로 뾰로롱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항상 제대로 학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빨리 가는 것도 익혀둬라 이거야. 그쵸? 밑에 거 모르고서요. 위에 거 해가지고 아 그냥 이렇게 해서 최고차가 아니죠. 가장 뭐야 미세 절대값이 큰 놈의 계수 비율로 간대. 이렇게 끝나는 건 좀 그건 아니지, 그지? 그건 아니야. 수학 원리대로 익힌 다음에 해봤더니 결과적으로 살아남는 것들이 요런 놈들하고 요런 놈이 남더라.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는 추천. 그죠? 원리대로 익히고 다음에 이러한 방법들을 추가적으로 더 공부해둬라. 됐죠? 자, 이제 3번까지 끝났고요. 하나 더 얘기해주면은요. 더 얘기할 것도 없죠? 마무리 지어볼까? 야, 여기 만약에 4의 n승이 어떻게 돼? 볼 것도 없죠? 이게 4의 n승이 떡 있어. 오, 이거 뭐야? 신급, 신급. 맞아요? 신급. 어디로 갑니까? 당연히 0으로 가겠죠. 그쵸? 0으로 가겠죠? 여기 만약에 4의 n승 여기 얼마일까? 46이니까 17의 n승 이렇게 있어요. 그쵸? 누가 형님이야?
얘는 루트 16보다는 루트 17이 더 크죠? 루트 16, 얘가 형님이죠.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무한대로 어떻게 발산 이렇게 끝나는 거지. 그치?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 그러니까는 분자 분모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변수가 지수했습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미세 절대값이 큰 놈을 기준으로 한번 쳐다봐라. 그 계수비로 수렴한다로 정리해 두시면 되겠네요. 그쵸? 됐습니까? 넘어갑니다. A103의 G번이야. 자, G번은 다음과 같아요. 다음 등비 수열이 모두 수렴할 때 x값의 범위를 구하래. 자, 첫 번째로 x의 2n승이요. 그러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얼마다? x의 2n승. 이것이 수렴한대요. 그쵸? 볼까? 이거의 수렴 조건인데, 예, 잘못 썼죠? n이 무한대죠. 쏘리. 자, 이런 수열이니까 변수는 n이다. 그러니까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의 수렴 조건이다. 그쵸? 수렴 조건. 볼까요? 얘는요, 사실은 잘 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요. 사실 x제곱의 n승인 거잖아. 그쵸? 이 초항이 얼마야? n 대신 1 집어넣어봐라. 초항이 x제곱이죠? 초항 x제곱. 초항이 x제곱이야. 공비는요? 1, 2, 3, 4 곱할 때마다 x제곱이 추가되는 거니까 공비도 x제곱이죠. 그쵸? 맞아요? 초항도 x제곱, 공비도 x제곱. 근데 무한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은 초항이 얼마거나 초항이 0이거나 또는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 이럴 때 수렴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쵸? 이해 같이? 그러니까 이거거나 또는 이겁니다. 그쵸? 됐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팁. 이게요, x제곱이 0인데요. 지금 초항과 공비가 같잖아. 그러니까 x제곱이 0인 게 0인 게 이 사이에 있으니까요. x제곱이 0인 건 이 안에 이미 포함되어 있죠. 그죠? 그러니까요. 이 문제는 뭐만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것만 풀어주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지금 초항과 공비가 같은 상태예요. 근데 초항이 0이 돼야 되는데 0은 어차피 마이너스와 1 사이에 있는 거니까 이 파란색만 풀어주면 되겠다고. 됐어요? 풀러가자. 자, x제곱은요. 어떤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요거만 풀었지. 요것도 부등식 이거 의외로 못 푸는 학생들이 많아. 젠장. 그쵸? 봐요. 지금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건데 주목, 주목. 지금 이거는요, 예, 무조건 성립합니다. 알겠어요? 이거 만족하고 이거 만족하는 범위 구해주면 되는 건데 빨간색은 무조건 성립하죠? 그죠? x에 뭘 집어넣어도 마이너스보다는 더 크잖아. 0보다 더 크거나 같으니까. 따라서 이거는요, 모든 x예요. 이 빨간색을 만족하는 x는 모든 x다. 그쵸? 다음 여기 있던 노란색 부분을 만족하는 건요, 이제 x제곱이 1보단 작거나 같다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단 작거나 같다니까 x-1 액불 1 할 수 있죠. 사이값 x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 이렇게 돼요. 그쵸? 따라서 모든 x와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첫 번째 이게 수렴하기 위한 조건은 뭡니까? x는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쵸? 자, 됐죠? 됐어. 초항 항상 무한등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근데 밑이 문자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수렴 조건은 초항이 0이거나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풀어봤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고, 두 번째요. 두 번째는 limit 이번엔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좀 빨리 가볼까? 2x-1의 n승이 있어서요. 자, 이거의 수렴 조건 변수가 지수에가 있죠. 당연히 이거 등비수열이야. 수렴 조건은 초항이 얼마야? n 대신 1 넣어봐. 초항이 2x-1이지. 이 초항이 0이거나 또는요, 공비도 곱하면 곱할수록 2x-1 곱해지고 있는 거니까 공비가 2x-1이잖아. 초항이 0이거나 또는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아야지만이 저 무한등비 수열이 수렴하겠죠. 자꾸 자꾸 익히는 거야. 초항이 0이거나 또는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 들어갑니다. 그쵸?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물론 이걸 풀어도 아까 일로 돌아와봐. 아까 이거 풀어도 x는 0이잖아. 0 합집합 이거기 때문에 0 여기 들어가죠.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초항과 공비가 같으면 초항이 0일 때가 0이 이미 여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이해 갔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이거 풀어주면요, x equal 2분의 1 나오는데요. 이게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봐. 아니 어차피 이 초항과 지금 공비가 똑같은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초항이 0인 상태가 이 사이에 있잖아. 그러니까요, 얘는 풀 필요가 없이 요것만 풀어주면 되겠다고. 알겠어요? 왜? 초항과 공비가 같아서 초항이 0인 상태가 여기에 녹아 있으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여전히 자, 얘는요, 이거 만족하는 거 풀면 어떻게 돼요? 넘기면 2x는 0보다 크고 x가 0보다 크다가 노란색을 만족하는 범위. 다음 요 파란색 이걸 만족하는 범위는요, 넘기면 2죠. X가 1보단 작거나 같다니까 이걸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따라 어떻게 돼요? x가 0보단 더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 이게 두 번째 만족하는 범위가 되겠어요. 그렇죠? 됐어. 그래서 이제 세 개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와 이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걸 일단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일단 x는요, 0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 이게 지금까지의 정답입니다. 그렇죠? 됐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첫 번째와 두 번째 놈이 수렴하기 위한 조건이고 하나가 더 있어. 하나 더. 뭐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세 번째 놈은요, x 곱하기 2 마이너스 x에 얼마다? n 마이너스 이게 또 수렴해야 돼요. 그쵸? 그죠? 자, 초항이 얼마예요? n 대신 1 넣어봐. 변수는 지수에 있죠? 아주 전형적인 등비수열의 형태죠. 그쵸? 변수가 지수에 있어요. 그쵸? 따라서 n 1일 때는 이거의 영승은 1이고 초항이 얼마? x죠? 초항이 x야. 초항이 0이거나 또는 공비는 당연히 요놈이 공비입니다. 알겠어요? 그죠? 곱하면 곱할수록 요놈만 곱해지는 거니까. 그치? a의 r의 n-승 보이죠? 저놈이 공비예요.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1단락 됐어요? 됐죠? 이번에는요, 초항과 공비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 챙겨두시고요. 우한 합집합이죠. 이거거나 또는 이거니까. 이거 풀러갑니다. 이거 만족하는 범위 x가 3보다 어떻게 돼요? 작다. 이렇게 풀려요. 그렇죠?
다음 이거 만족하는 범위 얘는요 x가 1보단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풀리죠. 그쵸? 따라 이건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x의 범위가 어떻게 돼요? x의 범위가 1보다는요 어떻게 돼요? 크거나 같고요. 3보단 작다 이거예요. 그쵸? 따라서 세 번째 식을 만족하는 건요 x가 0이거나 따로 써줘야 돼. 또는 이거다. 이게 세 번째 식을 만족하는 거야. 수식 한번 그려볼까? 지금 x축이 있는데 첫 번째와 두 번째 식을 만족했던 거는 뭐죠? 이거였죠. 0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 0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 이래야지만이 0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았어야지만이 지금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뭐예요? 수렴했었잖아. 세 번째 수렴하는 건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x가 0이거나 빨간색 0 여기에 있거나 1보단 크거나 같고 3보단 작거나 같다, 3보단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노란 것과 빨간 것이 공통으로 만족하는 건요. 지금 뭐밖에 없어요? 이것도 공통이 아니죠? 여기도 공통이 아니고 누구밖에 없어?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렇죠? 따라서 1, 2, 3 세 개의 무한 등비 수열을 동시에 만족하는 x값은 뭐밖에 없는 겁니까? 1 하나밖에 없네요. 따라 정답은 뭡니까? x는 1밖에 없는 거야. 범위가 아니라 1밖에 없는 거야. 얘 같이 각각의 무한등비 수열의 뭐냐? 수렴 조건 초항이 0이거나 공비 r가 마이너스 1보단 크고 1보단 작거나 같다를 이용해서요. 세 개의 무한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을 구할 수 있는가? 구할 수 있잖아. 그 구한 수렴 조건들을 구한 다음에 세 개의 공통집합을 꾸려봤더니 어떻게 돼요? 만족하는 교집합은 뭐밖에 없다? 1밖에 없다. 이해 갔죠? 무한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과 다음에 변수가 지수에 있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어떻게? 원래는 분모의 레벨이 가장 높은 그러한 무한대로 분자분모를 나눠줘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익숙해졌으면요. 한 번에 보고서 어떻게 훅 계산할 수 있는가. 됐습니까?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